에즈윈에서 크리스마스 선물 보내줬습니다. 예, 한번 까봅시다. 저한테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보냈어요. 예, 뭘 보냈는지 잘 모르겠지만 까봅시다. 진짜 몰랐어요. 예, 농담이 아닙니다. 진짜예요, 진짜. 진짜 보낸 줄 몰랐습니다. 뭐냐? 아, 존나 부담스러워! 뭐야 이거! 이거 이렇게 매는 거냐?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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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제가 이거 이런 류의 가방 한 번도 안 매봤거든요. 네, 가방이네요. 가방에 뭐 든 게 또 있는데 좀 볼게요. 예. 이건 뭐냐? 3XL이다. 와, 이야, 씨, 사이즈 맞춰서 준 거 봐. 자, 3XL이라고 돼 있거든요. 이거 옷일 것 같거든요, 왠지. 도대체 3X 라지에 무엇인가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예. 뭡니까? 와, 주머니 그래가지고 이렇게 쌀 수 있는 거네. 바람막이다, 바람막이. 입어줘야겠죠. 예, 선물 받았으니까. ASRock 바람막이 작습니다. 근데 엑스라지인데 작다 지금. 3X라지인데 지금 작다. 지금 안 잠긴다 지금. 예. 지금 이게 뭐야 이거 글자도 적혀있어. 이거 타이치라고. 신경 써서 줬는데 작다. 또 뭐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뭘 자꾸 뭘 이렇게 바리바리 싸서 줬는지 잘 모르겠는데 또 볼게요. 이게 뭡니까 이거? 옷 같아요. 옷 같아. 사이즈가 딱 옷이야. 야, 그냥 이거는 엑스라지네요. 예. 야, 이거 이런 거 맨투맨이라 그러냐? 자, 이거 입어볼게요. 와, 난 이거 하나도 안 맞을 것 같은데 제가 예의상 입어보겠습니다. 좀 기다려봐요. 사이즈가 내 사이즈가 아니야. 보이지 이거? 이거 와, 사이즈가 내 사이즈가 아니야. 계속 입고 있으면서 이걸 보여줘야지 개그하는 건데, 아, 못 입고 있겠다. 아. 편집자가 다음 주에 출근하면 편집자한테 ASRock 풀세트 입혀서 사진 찍어야겠다. 저희 다른 직원들 둘은 더 체격이 큰 편이라 계속 볼게요. 이건 뭡니까 이거? 이건 뭐냐? <laughs> 가방이야, 가방. 가방이에요. 아니, 가방을 몇 개를 주는 거야 지금. 가방입니다, 가방. 와, 이런 거 메고 지하철 타면 이게 컴퓨터 좋아하는 사람들 다 알아보는 거 아니야? 아, 또 있어. 아직 더 있어요.
아, 이거는 마우스패드 같다 느낌이. 또 있어. 아, 이거 저번에 그건데. 저번에 줬던 것 같은데. 맥가이버 툴인 것 같은데. 아, 맞네요. 예, 요거는 본 적이 있어요. 예. 요거만 있으면 제가 이제 맥가이버가 될 수 있는, 예. 육각 렌치하고 뭐 도라이버들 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뭐 돼지꼬리도 있고. 예. 그리고 요거는 마우스패드 맞아요. 예, 마우스패드. Water repellent surface. 크리스마스 선물 답습니다. 예. 진짜 애즈락 같다 진짜. <laughs> 하여튼 감사합니다. 예. 그 분명히 유통사인 에즈윈에서 이제 저를 생각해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. 가지고 뭐 애즈락이 이제 20주년인가 봐요. 계속 20 돼 있는 거 보니까 뭐 저희 직원들한테 잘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 빠바밤.